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의 분포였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 안팎으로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겠습니다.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포항시가 음식물 쓰레기 업체와 이천이십 년 계약 만료에 대비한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아 이 년 후에는 음식물 쓰레기 대란이 예고돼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안에 대처는 사실상 불가능한데 민원의 지레 겁먹은 포항시와 포항시의회가 복지부동한 결과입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합니다.
포항시에서 하루 발생하는 음식물류 쓰레기 백육십오 톤은 발효시켜 사료 원료로 판매됩니다. 문제는 음식물에 포함된 물, 즉 음폐수 구십 톤으로 생활하수와는 달리 염분과 기름 농도가 높아 정화가 까다로워 골칫거리가 된 지 오래입니다. 포항시는 현재 육십 퍼센트인 오십사 톤만 처리하고 십일 톤은 포스코와 인근 하수 처리장에서 이십오 톤은 연간 십억 원을 주고 울산에 있는 민간업체에 위탁했습니다. 포항시는 이천십일 년부터 대책을 추진했지만 현재 장소에서 시설을 전면 교체할지 아니면 하수 처리장이 있는 곳에 병합할지, 이도 아니면 제삼의 장소를 선정할지를 칠 년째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 년 십 개월 뒤면 현재 처리업체와 계약이 만료되는데 오늘 당장 새 입지를 선정하더라도 민원 해결과 공법 선정, 설계, 착공, 시운전까지 오 년 이상 걸리는 점을 감안하면 포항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더 빨리 이렇게 예측을 하고 함께 빨리 시행을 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절차상이라든가 또 검토 과정상 이게 좀 많이 지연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회도 포항시를 질타만 했지 결론을 내지 못하다 팔 대 의회 들어서야 선진지 견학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주민들의 포럼과 선진지 견학을 통해서 많이 늦었지만 이번 기회에 저희 의회에서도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주민들 불편함 없도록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생활과 밀접한 기초환경시설인데도 인기 없고 굳이 민원 저항을 감내하면서까지 일할 필요가 있느냐는 무소신 행정의 부담은 오롯이 시민의 몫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
포스코그룹이 앞으로 오 년 동안 모두 사십오조 원을 투자하고 이만 명을 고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철강 사업 고도화와 신성장 사업 발굴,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 사업 등에 사십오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 최근 오 년간 채용 실적의 두 배에 달하는 이만 명을 향후 오 년간 고용해 고용 유발 효과와 일자리 창출에 힘쓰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경주시 외동읍과 양남면 일대에 내린 최고 이백팔십팔 밀리미터의 폭우로 스물다섯 건의 이억 오천여만 원의 피해가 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피해는 양남면 상계리 수렴천의 세월교가 유실된 것을 포함해 주로 도랑석축 등 소규모 수리시설이 피해를 많이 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주시는 예비비 팔억여 원을 편성해 올해 안에 복구를 마치기로 했습니다. 영덕군은 영덕사랑 상품권을 추석 명절이 낀 이달 한 달간 십 퍼센트 할인하고 다음 달부터는 오 퍼센트 상시 할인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일 인당 구매 한도는 오십만 원이며 영덕 지역 금융기관에서 구매해 식당과 주유소, 마트 등 천여 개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난 이월 첫 선을 보인 영덕사랑 상품권은 지난달까지 삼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돼 십칠억 오천만 원어치가 발행됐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